생각하지 말고 남을, 아빠가 제일 중요한 건 배려 같아. 조금만 배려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배려를 안 해줘서 싸우는 것 같아. 배려만 조금 해주고 살면 잘 살 거야, 우리 다이는. 우리 다 잘 살 거야.
아빠,
배려만 좀 해주면.
아빠는 내가 살면서 꼭 이뤘으면 하는 거 있어?
뭐 살면서 이제 뭘 이뤄. 아빠가 지금 다음 얼마 기간 동안 너희들이랑 가장 아름다운 추억 만들고 그랬으면 좋겠지. 그렇게 노력하려고 그러고 아빠가 얼마 살지 모르지만 아빠가 그렇게 다 살다 죽을게. 그렇잖아. 십 년 동안 일 년에 한 번씩 해서 이루는 것보다 그냥 일 개월 살아서 매일 예를 들어서 아름답게 하면은 그것도 또 그런 대로 되잖아.
아빠는,
시간은 상대성 이론이라고 그러잖아.
응,
이것도 너, 너 소원이라고 그래서 하는 거고 그러니까. 또 하나 이뤘잖아. 별은 못 봤지만 아빠가 아직 안 죽으면 별 한번 보고.
어, 아빠, 아빠는 우리들이 살면서 이것만은 했으면 했으면 하는 거 있어? 배려 말고 물질적인 거.
우선 올바르게 살아. 너희들 다 잘 살았어 여태까지. 그렇게 살면 돼 아빠는.
아빠, 아빠에게 우리들은 어떤 존재였어? 순서대로 말해줘.
스스로 어떻게 말을 해야지. 제일 앞서 있는 애들이지. 너희들이 다 모든 부모는 다 그런 거야. 다야. 너희들이 가장 앞서 있는 거야.
다 모든 부모가 다 느끼는 거야. 그렇게 항상. 아빠도 거기 벗어날 수 있니? 똑같지. 나 이거 베개 좀
응. 그럼 아빠 인생에서 자식들은 무슨 의미였어?
어?
우리들은 무슨 의미였어?
무슨 의미라니 최고였다니까.
음.
우리, 우리의 모든 걸, 아빠의 모든 거였다니까.
아빠, 아빠는 죽음을 어떻게 보고 있어?
아빠는 내가 기독교를 뭐, 물론 싫어하는 쪽에 속하긴 하지만, 대학교 때는 기독교에 좀 깊게 빠지려고 해서 그랬는데, 그 못 들어간 이유 중에 하나가 무한히 산다는 거. 난 아빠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순환이라고 생각하거든. 차라리 중국의 불교의 윤회 사상이 더 저기 한 거, 돌고 도는 거라고 그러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게 들어. 그래서 죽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슬프게 생각하지 않아. 혹시 내가 영혼이 있으면 다시 돌다가 또 어디 뭐 좋은 데 가서 또 다른 사람, 다른 곳에 태어나서 생활할지도 모르는 거고, 아빠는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아빠는 뭐, 아니, 영원히 산다는 게 아니라 아빠 태어나서 자기 흔적을 남겨서 너희들이 얘기했지. 이제 나는 늙어가서 그 다음에 죽고 거기 깨끗이 닦아줘야지. 그 다음에 너희들 면적이 있을 거 아니. 그래, 아빠는 그런 사상이야. 죽음에 대해서. 그래서 아빠가 죽는 게 뭐 꼭 물론 없어진다는 개념, 따뜻한 정을 못 나눈다는 건 있지만 그런 개념이야. 그냥 내가 그래서 너희들을 위해서 자리를 깨끗이 정리해주고 간다는 개념이라고 그럴까. 아빠는 그런 개념이지. 뭐 그거 가지고 꼭 뭐 공간을 차지해야 되고 내가 막 그러는 거는 아니야.
음.
그런 생각에 그냥 했다가 하고. 그래서 그냥 요새는 내가 영혼이 있으면은 보고 싶다는 개념? 뭐 이런 거는 있어. 요새는. 요새 와서. 근데 그거, 그건 그렇게 느끼는 것 뿐이고, 아빠는 꼭 그래야 된다고 생각 안 하는 사람이니까.
그래, 그거에 대해서는 아빠가 느끼는 게.
아빠는 엄마의 어떤 점이 좋아서 결혼했어?